정말 꼬불꼬불하게 만들더라고요. 막 더 꼬고 더 꼬고 막 이렇게 막 꼬아놓고 만들더라고요. 재밌다고 격려해 주었어요. 그런 아이들이 어떤 한 특정 공예 부분에서 재미를 느끼는 아이들이 그렇게 칭찬 한번 해주면 다음에 또 칭찬받고 싶어서 또 더 열심히 하는, 문제아였었지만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었어요. 자, 다섯 번째 골판지를 붙이면서는 마주보면서 지금 붙이고 있어요. 그래서 양쪽이 다 골지가 보이도록 붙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무 가지를 만들어 놓았어요. 자, 요렇게 나와 있는, 이 혼자 뿔똥 나와 있는 거는 이따가 나무 붙여줄 때 정리하셔도 되고, 지금 잘라서 좀 편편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따가 나무 부분을 붙일 때 좀 수월하게 붙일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가지 만들어 놓았고요. 나무 모양도 자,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골판지도 있고요. 띠골판지도 있고요. 이렇게. 자, 나무를 조립해 줄 건데, 나무를 조립할 때 그냥 단색으로 초록색만 딱 얹어 놓으면 너무 좀 재미가 없겠죠. 나무가 딱 초록색이기만 할까요? 그렇지 않아요. 노란색도 있을 수 있고요. 연두색도 있을 수 있고요. 여러 가지 색깔을 넣어주면은 한층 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붙여줄 건데요. 이렇게 하다가 볼록 나오게 했더니 동그란 나무가 되네. 요걸 똑같이 하나 더 만들으셔서 이렇게 붙여주셔도 더 재미있을 수가 있죠. 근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단면으로만 이렇게 붙여줄게요. 금방 떼지 않습니다. 좀 붙여주고 있어야지 얘가 서로 붙어요. 붙였고요. 자, 딱 요거 하나로도 나무인 것 같지만 여기 하나에 한 부분을 또 이렇게 해서 깜찍하게 꾸며줄 거고요. 이 부분에도 또 이렇게 해서 어때요? 아까보다 더 재미있게 표현이 되었죠. 자, 색깔이 다 달라요. 무늬가 들어간 골판지도 있고 이렇게 해서 재미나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, 자, 다른 색깔. 자, 좀 색깔을 매치하는 것도 익힐 수가 있어요. 한 가지 단색으로만 표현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색깔의 골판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색깔의 좀 어울림도 친구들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.